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운가요? 예, 뭐가 반갑죠? 목사님 반가우면 안 되고 이 예배 시간이 반가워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정말 우리가 중요한 말씀 받고 응답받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요, 목사님이 보통 목사님이 이렇게 토요일 한 새벽쯤 되면은 말씀 제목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결론이 딱 나와서 부장님께 전해드리는데 목사님 끝까지 고민이 많이 돼갖고 어저께 부장님이 좀 보내주세요 할 때까지 고민을 했어요. 그랬는데 자, 중요한 거라서 그래요. 우리가 이거를 제대로 알아야 돼요. 복음을 아는 것만큼 제대로 알아야 돼요. 뭐냐면은 무엇을 죄라고 할까요? 자, 우리가 이거를 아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를 알기 전에 목사님이 오늘 PPT를 준비해 왔는데요. 좀 띄워주세요. 먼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한테는 좀 어려운 말일 수 있어요. 밑에 있는 말은 근데 치우고 저 위에 그림에 뭐가 있나요, 여러분? 과녁이 있고 화살이 지금 맞고 있어요? 안 맞고 있어요? 죄다 안 맞고 있죠? 하나도 안 맞았죠? 예. 여러분, 저게 좋은 상태인가요? 안 좋은 상태인가요? 안 좋은 상태죠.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저 과녁을 왜 세워놨어요? 맞추라고 세워놨는데 하나도 못 맞춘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렇게 화살을 쏠 때 본래 있었던 그런 목적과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맞으면 소용이 없어요. 그쵸. 근데 이제 그게 규칙대로 해야지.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요. 성경은 여러분 원래 어떤 말로 쓰여졌을까요? 성경은 원래 옛날 고대 히브리어로 지어졌어요. 구약은. 신약은 그리스 말로 지어졌는데 죄를 뭐라고 하냐면 하말티아로, 하말티아. 하말티아는 무슨 뜻이 뭐냐면은 과녁에서 벗어났다. 이게 여러분에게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본래 설명하기 위한 거라서
화재가 발생하였으니 비상구를 통하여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재가 발생하였으니 비상구를 통하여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가만히 계세요.
지금 화재가 발생하였으니 비상구를 통하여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재가 발생하였으니 비상구를 통하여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재가 발생하였으니 비상구를 통하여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재가 발생하였으니 비상구를 통하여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재가 발생하였으니 비상구를 통하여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재가 발생하였으니 비상구를 통하여 신속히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자. 예, 잘못 올린 거죠? 예. 우리 나가는 거니 나가야 되면 나가는 거는 금방 나갈 수 있으니까 예배 드리면 돼요. 알았죠? 자, 보세요. 지금 과녁에서 벗어나면 잘못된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저 양궁에서 저기 가운데 맞추면 몇 점인 줄 알아요? 아, 그렇죠. 10점이에요. 10점. 근데 10점이 아니라 10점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우리한테 저 복음의 과녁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알기만 하면 맞출 수 있도록. 여러분, 양궁 굉장히 힘들어요. 화살 맞추기 굉장히 힘들어요. 총 맞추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근데 우리는요, 뭐 하면 되냐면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알기만 하면 화살을 그냥 맞을 수 있도록 하셨어요. 그게 중요한 부분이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모르면은 백날 아무리 연습해도요, 저렇게 안 맞아. 그런데 이렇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 중요한 질문이 이겁니다. 나와 예수님하고 지금 거리가 어떻게 될까? 여러분 혹시 고민해 본 적 있어요? 나 지금 예수님하고 얼마나 가까울까? 나 예수님하고 얼마나 친할까? 생각해 본 사람 있어요? 생각을 잘 안 하고 살 거예요. 아마 대부분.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은 예수님 그 자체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기 싫은 뭔가를 해야 되는 상황, 또 예배, 이제 그런 걸로 예수님에 대한 거를 그냥 생각하기 때문에 놓치기가 쉬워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마음은 뭐냐면요, 놀라운 사실은요, 왜 예수님하고 나하고 멀어지냐면요, 나는 나밖에 모르는 내 생각이 있어요. 내 마음은 상처를 입었어. 여러분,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마음엔 나밖에, 생각엔 나밖에 없고 마음에는 상처 입었으면요, 마음하고 머리 사이가 굉장히 멀어져요. 이렇게 멀어져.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했더라고요. 뭐냐면은 우리 세상에서 가장 거리가 먼 것이 마음과 머리 사이다. 여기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이 거리가? 한 30cm? 근데 이게 굉장히 멀어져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 굉장히 많은 문제가 와요. 예수님하고 멀어져. 그러면은 마음과 머리가 멀어진 사이에 누가 들어올까요?
사탄이 팍 파고 들어와서 멀어지게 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점검을 해봐야 돼. 나는 지금 예수님에서 멀어지고 있을까? 나는 예수님께로 돌아가고 있을까? 이 사이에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자, 이거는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알 수 있냐면요, 상대를 중요하게 생각할 때 알아요. 만약에 여러분들 엄마랑, 글쎄 엄마랑 사이가 불편한 친구가 있을까? 여기는 거의 없을 거라 생각이 되어지는데, 근데 엄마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아빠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중에 지금 초등학교 저학년이기 때문에 밤에 친구네 집에서 열심히 놀다가, 그쵸? 순간 엄마가 없다는 걸 깨닫고 엉엉 울고 집으로 돌아가는, 예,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예, 그런 역사도 일어날 수 있어요. 그건 뭐예요? 엄마가 소중하기 때문이야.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예수님한테서 멀어지고 있는데 별 감동이 없을 수 있어요. 별 마음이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걸 아는 게 너무 중요한데요. 오늘 메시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서론도 지금 제낄 건데, 자, 죄가 뭐냐? 따라해보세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우리는요, 죄라는 걸 생각할 때 딱 직감적으로 어떻게 느끼냐면요, 어른들한테 혼날 짓을 하면은 죄를 지었다 생각을 해요. 어른들한테 혼날 짓. 그거 전부 다 뭐 중심이에요? 사람 중심. 그리고 내가 혼나는 상황, 혼나기 싫은 마음, 그런 거를 가지고 죄를 봐요, 여러분. 근데 죄는 그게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드러난 결과고, 진짜 죄는 뭐냐면요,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본문 읽은 부분들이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자, 헤롯이라는 왕이 있습니다. 유대의 왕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죄를 너무 많이 지은 사람이야. 왕으로서 죄를 더 많이 지었어. 자, 그런데 죄를 많이 지었는데 심지어 세례 요한은 죽였어. 근데 세례 요한은 죽였는데 그러면은 아, 하나님의 사람을 죽였으니까 내가 회개해야 되겠다, 그게 아니라 그것 때문에 좀 많이 마음이 찔리고 아프긴 한데 그 마음을 가지고 죄를 더 지었어. 그러니까 우리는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은 아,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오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은 복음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 하나님과 멀어지고 멀어지고 멀어지다가 나중에는 비참하게 죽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이걸 알아야 돼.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죄라는 걸. 근데 오늘 여기 요한복음 16장 9절이라는 요한복음 16장 9절을 목사님이 가져왔거든요. 목사님 한번 따라해 볼래요? 죄에 대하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예수님을 안 믿으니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꾸 자꾸 수시로 하나님을 떠나요. 여러분이 엄마 아빠를 떠나고 싶은 마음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무슨 마음이 있느냐? 엄마 아빠가 하지 말라고 하는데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은 적어도 엄마 아빠 눈에서는 벗어나려고 할 거야. 어딘가 들어가서 몰래. 그렇죠? 아주 그런 느낌을 아주 많이 갖고 있는 누림이가 웃는데요. 그렇죠? 자, 하나님 떠난 것도 비슷해요, 여러분. 우리가 본능적으로 느끼는 거야. 아, 이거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싫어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여러분 질문을 해보고 하나님께 질문해보고 하나님한테 응답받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거 안 하고요. 뭐예요? 하나님 자꾸 떠나요. 자꾸 멀어져. 자꾸 멀어져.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여러분, 이 죄는요, 특징이요, 잡혀요. 죄에 잡혀요. 스스로가 죄에 잡혀요. 그래서 그 죄 때문에 고통당하고 또 죄를 짓고 고통당하고 또 짓고 또 죄를 전달하고 빠져나오지 못해요, 여기서. 그리고요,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사탄에게 노예가 되어요. 목사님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은 예화가 있어요. 어떤 집에서 일을 하는 여자애가 비싼 항아리를 깼어. 그거를 아무도 모르게 치웠다 생각했는데 같이 일하는 아줌마가 그걸 봤어. 계속 뭐라 하는 거야. 너 지금 나한테 잘하지 않으면은 너 그 도자기 네가 깼다고 내가 얘기할 거야. 그래서 어떻게 삼아요? 계속 노예로 삼아. 그 사람은 그 죄라고 생각해서 잡혀. 마음이 점점 주인한테서 멀어져. 그런데 어느 날 주인한테 가서 고백했더니 뭐라고 해요? 내가 알았는데 내가 널 너무 사랑해서 괜찮아. 아무 문제 없어. 그렇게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노예에서 해방되고 죄에서 벗어나고 주인하고 다시 행복하게. 그렇죠? 우리는 다 죄를 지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사람이 있고요. 하나님은 점점 멀어지는 사람이 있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죄를 짓고 하나님께 멀어져야 되겠어요? 가까워져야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를 짓는 것도 사실은 이해하시는 이유가 뭐냐? 그 모든 죄는요, 우리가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되는 존재라는 걸 알려주는 증거예요. 죄는.
자, 두 번째 뭡니까? 그러면은 여러분, 알았을 때 뭘 알았을까요? 내가 죄인이란 거를. 내가 죄인이란 걸 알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Remnant 때 잘 알아야 돼요. 어른들도 이거 몰라서 개판이에요, 개판. 진짜. 막 화날 정도예요. 근데 여러분, 진짜 맞아요. 기도해야 되는데 우리가 기도한다는 의미는 뭐냐면요, 너무 중요한 게, 자, 지금 성경의 얘기가요, 죄 지으면 벌 받는다는 얘기인가요? 모든 종교는 그래요. 죄 지으면 벌 받는다. 잘하면 복 받는다. 그런데요, 성경 얘기는요, 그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게 바로 성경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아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이 속에 있으면요, 이 상태에 있으면요, 이게 뭐냐 하면요, 이 속에 있으면 불편해요. 물론 불편한 것보다 더 심한 일도 많이 생기지만 다 통틀어서 불편은 뭡니까? 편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 짓고 편한 사람은요, 그거는 영혼이 죽은 거야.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합니다. 우리 초등학교 3학년까지 다 포함해서 우리 어른들은 안 그래. 어른들은 이미 엄마 아빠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여러분은 엄마 아빠 한 하루 못 보면은 마음 불편해요? 안 편해요? 여러분은 아직 불편할 나이입니다. 그쵸. 서준아 미안하다 지금. <laughs> 보세요. 그게 불편해요. 불편하면은요, 짜증도 나고 힘들고 막 그래. 그때 뭐가 필요한 거예요, 나한테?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가 먼저 붙잡아야 돼요. 먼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아야 돼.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게 우리한테 일어나야 돼. 사람한테 솔직하고 뭐 그런 거 다 떠나서 일단 먼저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아야 돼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 두 번째 너무 중요합니다. 뭐냐? 이렇게 하면서 너무 중요한 게, 자, 우리가 뭔가 잘못을 했으면요, 아무래도 사람과 일이 관계가 돼요. 왜? 혼자 잘못하는 건 거의 없어. 관계된 게 있어요. 어떻게 됩니까? 사람 할 때는 솔직하게, 겸손하게.
그렇죠? 여러분 사과 잘 안 하죠? 막 싸우고 나서 선생님이 부모님들이 와서 저 친구한테 미안하다고 해 그러면은 진짜 막 어쩔 수 없이 가서 쳐다도 안 보고 미안해 하고 막 오고 막 그러죠? 아니, 너도 그럴 거예요 아마. <laughs> 우리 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뭐가 확인되냐면요, 예수님이 날 용서하셨다는 거 확인해요. 자, 그럼 질문. 예수님 용서하셨으면 장땡입니까? 사람한테는 그럼 아, 나 예수님한테 용서받았으니까 너한테 사과할 필요 없어 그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한테도요 겸손하고 솔직하게 얘기하고 사과할 거 사과하고 용서받을 거 있으면 용서받고 책임질 거 있으면 책임지고 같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했다고 이거 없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따로 노는 게 그게 미친 거예요, 진짜. 상스럽게 말하면 미친 거예요, 그게. 사람이. 두 개 같이 있는 겁니다. 왜? 나 때문에 힘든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살려야지. 자, 세 번째가 뭐예요? 그러면서 이 속에서 결론은 뭐냐면요, 우리는요 하나님 사랑받은 사람이거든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고요 용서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럼 뭐예요? 우린 여기서 뭐예요? 진짜 자유하는 거예요. 자유하게 돼요. 그러면요 하나님이 아까 그렇잖아요? 아까 어떤 어린아이가 비싼 도자기를 깨부셨어. 그거 돈으로 못 갚아. 진짜 뭐 수천만 원짜리. 여러분 수천만 원 돈이 얼마인 줄 알아요? 옛날에 목사님 어릴 때 수천만 원이면 집 살 수 있는 집이었는데 <laughs> 돈이었는데 요새는 전세도 못해. <laughs> 옛날에 집 살 수 있는 돈이었어요. 그랬는데 여러분 내가 해결 못하는데요, 이 세 가지를 누리고 있으면요 하나님이 다 해결하셔. 내 잘못 때문에 일어난 모든 일들도 하나님께서 알게 하세요. 아, 나한테 이렇게 그리스도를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구나. 첫 번째 이거가 여러분 여기서 시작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따라해보세요. 가장 먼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아요. 예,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고 그 다음에는요 사람 앞에서 솔직하고 겸손하게 사과하고 그 다음엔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고 이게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이에요. 요게 안 돼 있으면요 내가 말로 아무리 회개했다고 해도요 죄송합니다, 회개 안 한 거예요. 자, 세 번째는 뭡니까? 그래서 여러분 회개는요, 뜻이 뭐냐면요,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이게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회개예요. 그런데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려면요, 일단 뭐가 필요해요? 돌아가려면 길을 알아야지. 어떻게 돌아가는지. 두 번째 뭡니까? 돌아가지 못하게 묶어놓는 게 있어요. 그것을 해방받아야 돼. 또 여러분, 돌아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도 있어요. 그거를 꺾고 이겨야 돼. 여러분, 이 단어들 다 기억하죠? 이거 누구에 대한 단어예요, 이게? 이게 누구에 대한 단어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단어잖아요, 그렇죠? 자, 결론입니다. 우리 말씀의 결론. 항상 결론. 뭐야? 하나님은요, 우리한테 잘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한테 공부 1등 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한테 깨끗하게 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깨끗할 수가 없어요. 사람은 잘하는데 너무 한계가 많아요. 뭐 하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항상 돌아와라. 잠깐 멀어질 수 있다. 한데 돌아와야 된다는 마음을 너희들이 가져야 된다. 그렇죠? 돌아가는 길이 뭐라고요? 돌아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아야 되잖아. 길을 알아야 되잖아. 그렇죠? 서준이가 지금 멀리 지금 와 있어요. 집은 광주야. 돌아가려면 뭐 해야 돼요? 길을 알아야 돼. 근데 서준이는 길을 몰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할머니가 데려다 주든 고모가 데려다 주든, 그렇죠? 그 차를 타면 돼. 어? 예수님이라는 차를 타야 돼요. 예수님이라는 차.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못 돌아가게 묶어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것도 풀어야 돼. 그리고 못 돌아가게 막는 것들도 있어요. 그놈도 박살내야 돼. 그걸 다 하신 분이 그리스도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 여러분이 하나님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복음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는데도 감각이 없어. 그냥 내 마음대로 살면 장땡이야. 자, 목사님은 여러분들한테 지금 죄를 지었기 때문에 좀 심각하다, 지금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그렇게 전달된다면 목사님 정말 오늘 가슴이 아프고 회개할 거예요. 왜? 목사님은 잘못 전달한 거니까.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라고요? 따라해보세요. 하나님과 멀어질 때 돌아가야 한다고 느끼는 마음을 예수님이 주셨어요. 예, 그거를 우리가 계속 붙잡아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보고 실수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요, 사실 숨 쉬는 것 자체가 죄일 수 있어요. 원래 죄인이었기 때문에. 죄인은 사는 것 자체가 죄예요. 그래서 우리한테 그리스도가 필요해.
요 세 가지는 여러분 꼭 명심하고요. 근데 제일 중요한 내용은 1번하고 3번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께 다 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승리하시길 바라고, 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암송 말씀은요, 빌립보서 2장 12절은 목사님이 이번 주에 진짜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다가 결론이에요. 여기 말씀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 여기 두렵고 떨림이 맨날 벌벌 떨고 막 눈치 보라는 얘기입니까? 아니요, 여러분. 자, 여기 지금 다는 아니지만 몇 명의 친구들이 4월 달에 목사님이랑 같이 일본을 갈 거예요. 한 4명 있어요, 갈 친구들이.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일본 가서 굉장히 사람 많은데 선생님들, 또 우리 중직자분들, 목사님, 엄마 하고 멀어졌는데 아, 계속 가야지 하면 정상이에요? 안 멀어지도록 붙잡고 있어야지. 멀어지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지금 가지 마세요. 손 들어요. 목사님, 엄마한테 얘기할게. 안 가겠다고. 그런데 같이 있어야 돼요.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그런 의미예요. 여러분 주보 펼치고 우리 암송 말씀 같이 확인합시다. 한번 펼쳐보세요. 암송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자, 같이 읽으면 시작. 빌립보서 2장 12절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빌립보서 2장 12절 말씀. 아멘. 자, 옆에 있는 말씀 기도문 읽고 마칩니다. 무엇을 죄라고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의 주인 되어 주셔서 하나님을 떠나서 멀어질 때 깨닫게 하시고 복음 붙잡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